귀농 귀촌 하시면은 가장 아쉬운 게 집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문짝과 창호에서 바람이 술술 들어와 가지고 찬바람이 부는 겨울철에는요, 정말 식겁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시스템 창호 전문기업 정직한 도움을 찾아서 시스템 창호를 시공하는 실전 노하우를 배우고 유리를 조립하는 공장을 찾아서 그 과정을 알아보는 시간을 사 회차에 걸쳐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정직한 도움의 박대순 기술 이사님을 찾아뵙고 조경 현장 팁을 알려드리고 모델하우스를 둘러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귀농 귀촌 하시는 분들께 정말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이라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죠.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laughs> 계속 봅니다.
아,
<laughs>
아유, 저도 그, 저, 사 년 전에 단독주택을 제 혼자 짓거든요. 너무 어려운 게 많아가지고 창호에 대해서 항상 궁금해가지고 적당한 업체가 없나 수소문 하다가 어떻게 저희 구독자님을 알게 돼가지고 참 정말 다행입니다. 일부러 이래 찾아왔습니다.
제가 그 난방기계라든지 그 단열 쪽에 제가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참 먼 길을 왔는데요. 시청자님 중에서 방한 요 보온 단열에 대해서 창호 시스템을 개발해 가지고 정직한 도움이라는 단독주택이든 뭐 신축이든 어디든, 특히 저런데 우리가 많이 하는 그 온돌방이나 그 황토방 전원주택 같은데 요 시공하는 데가 있다 해가지고 수소문하고 알아보다 보니까 우연히 저희 시청자님 중에서 아, 이걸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것도 상당히 뭐 등급을 갖다가 높이 받아가지고, 우리가 저 집을 짓게 되면 보통 중부 이 지역이기 때문에 천장 같은 경우는 영 점 일오 열관류율이 나와야 되고, 바닥 같은 경우는 뭐 난방이 있는 경우에는 영 점 일칠이고, 문하고 창호 같은 경우는 보통 일 점 오 정도 나오는데, 여기는 제일 그 관심을 두고 있는 게 창호입니다. 이거를 갖다가 획기적으로 줄여가지고 영 점 오 이내로 만든다면은
아, 지금은 영 점 구영영이 밑에가 일 등급이거든요. 이중창 같은 경우에는 기밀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삼사, 열관류율이 영 점 칠일팔이기 때문에 월등한 일 등급이죠.
영 점 삼삼. 예. 제가 집을 지으면서 제일 아쉬웠던 게 뭐냐면은 싼 거를 사니까 샤시에서 다 세부더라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여기는 또 그게 제가 마음에 제일 들더라고요.
예.
그거에 대해서 좀 이따 한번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
아, 예. 저도 조경과구들장 진짜 많이 보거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소나무 전지하는 이걸, 이걸 제가 다 하고 있는데, 뭐 기계는 어떤 걸로 할까 다 조경과구들장 입고 보고 다.
아,
배워서 하는 겁니다.
이런 거를 개인이 관리하려고 하면 굉장히 힘듭니다. 왜냐하면은 이 잔디 같은 경우는 지금 백오십 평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개인이 관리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면적이거든요. 왜냐하면 전원주택의 잔디 같은 경우는 우리가 축구장처럼 막 이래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계속 그 영양 공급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저끼리 막 어우러져가 거기서 썩고 병충해도 발견하고 발생하고 이러기 때문에 여기를 갖다 천공을 하고 배토 작업을 갖다가 수시로 해줘야 유지가 되는 거죠. 그리고 약도 수시로 쳐줘야 됩니다.
그렇죠. 곰팡이 나가지고 죽으려고 막 다 까맣게 이렇게 돼 있는데, 그리고 제가 소나무 전지 이거 잘 된 것 같아요.
이걸 혹시 이사님께서 직접 손수하신 겁니까?
제가 했습니다. 이거 순 막 올라오고 나서 한참 지나고 했어요.
몇 월 달에 하셨습니까?
이거 안 하려다가
아니, 요거 같은 경우는 거의 칠월 말이나 팔월 정도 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봄에 했으면 여기 하면 많이 나와가지고 단엽이 확 이루어졌거든요. 그래 유월 이전에 해보면 단엽이 안 되는데 유월 말 이후에 해보면 단엽이 됩니다. 그리고 시기도 굉장히 중요한데 요거는 시기도 조금 놓치는 듯한 감이 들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쁘게 해놓긴 해놨는데 건강하면은 저런 식으로 시커멓게 저런 식으로 색깔이 되는 이 색깔은 어떻습니까? 꽝.
처음에는 이거를 식재했을 때 이제 밭에서 갖다 직접 식재했는데 형편없었죠. 또 보기가 막 꽉 득해가지고 다 잘라주고 뜯어준 거죠.
음,
저쪽 거는 작년에 전지를 한 번만 한 거거든요. 한번 가볼까요?
예, 예. 자, 소나무 전지는 기본적으로 건강 상태를 봐야 됩니다. 건강 상태가 이렇게 노랗게 되고 이러면은 전지를 하는 게 아니라 영양분을 보충하고 건강 상태를 더 좋게 해가지고 전지를 해야 되지, 사람이 아플 때 수술을 안 하잖아요. 똑같습니다. 이렇게 노랗고 할 때는 뿌리의 활력을 높여준다든가 뿌리를 잘라 가지고 거기서 새 뿌리를 받는다든가 광합성 작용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무기물을 공급해 주는 거죠. 그래 가지고 건강해졌을 때, 시커멓고 우거졌을 때 그때 전지를 해야지, 건강해지게 되면은 그때는 소나무를 전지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시각적인 그리고 무게적인 중심을 내가 잡아야 됩니다. 첫째, 그걸 잡고 나서 본인이 생각할 때 이 나무를 어떤 식으로 키우겠다고 생각하면은 기술자가 갖는 기준을 잡아가 한가운데가 제일 좋고요. 그런데 한가운데가 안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기준을 잡으면 기준에 맞춰가지고 전체적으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돌아가면서 안에서부터 바깥으로 큰 가지부터 요거만 기준을 잡아가지고 쳐나오면 됩니다. 그런데 요거는 지금 전지하기에는 조금 세력이 약하기 때문에 전지는 안 하는데 그런 기준을 갖고 있으면 된다는 거죠.
아, 예, 예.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 전지가 전체적으로 멀리서 봤을 때 배열도 괜찮고요. 그래 나중에 여기 건강해지게 되면은 요렇게 단띠기를 합니다. 단띠기를 요렇게 하고 요도 요렇게 띄고 요런 식으로 띄고 요런 식으로 띄 가지고 전체적으로 요 따로 하고 요 따로 요런 식으로 모다가 만들어주면 됩니다. 요거 디, 요거를 가지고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수형 디자인. 그리고 요것도 잘 하신 게 요렇게 안에도 좀 살려가지고 안쪽도 허질하지 않게 어디 어디에 적당한 이 나무가 가지고 있는 최대한 살리면서 건강하게 해주는 게 바로 조경전지고요. 흔히 이런 가정집에 단독주택, 전원주택이면 뭐가 문제냐면은 전부 막 꽈요, 나무를. 그게 뭐 일본에서 하는 분재전지입니다. 분재전지.
예, 예, 예.
분재전지하고 우리가 조경에서 하는 그 전지 틀리거든요. 이사님이 했는 요 정도면 아마 괜찮습니다. 그런
이거는 몇 억짜리 같습니까?
아, 전지가 좀 아쉬운 점은 있지만 굵기가 지금 한 삼십오 전 정도 이래 돼 보이는데 나이는 대충 한 사오십 년, 육십 년을 넘지 않는 것 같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서는 뭐 중간급 정도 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무는 천만 원인데 옮겨다 심는데 이천만 원 넘게 들어가요.
예.
<laughs> 맞죠?
귀농귀촌을 하게 되면은 전원주택을 갖고 마당에다가 주차장을 만들고 잔디를 심는 걸 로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베이비붐 세대들은 어릴 적에 시골 생활을 했던 컨트리 세대들이기 때문에 옛날에 막 잔디밭에 뛰노고 막 그러고 보리밭에 뒹굴고 하던 그런 추억들 때문에 여기서 바베큐 구워 먹고 그리고 거기서 앉아서 술 마시면서 이야기하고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보면 항상 그 입구에는 이런 식으로 자연석 무너짐 쌓기거든요. 이런 식으로 쌓아가지고 여기다가 사이목을 심거든요. 사이목을 보통 보면은 너무 큰 거 심어도 안 되고 너무 작은 거 심을 필요도 없는데 요거는 거의 적당히 맞추는 것 같습니다. 배열은 요 정도 하면 됐고요. 그리고 나무가 조금 더 건강해야 더 이쁩니다. 여기는 보면 수분 같은 게 없잖아요. 사이, 사이목이라는 건 작잖아요. 이렇게 작은 공간에 심어, 심어야 되기 때문에 요런 데는 분재나 화분을 가꾸듯이 좀 영양도 좀 주고, 우리가 보통 딴 데 막 심어 놓으면 비료 따로 안 줘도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런데 여기는 너무 협소하기 때문에 영양을 보관할 수 있는 장소가 적잖아요. 거름 같은 것도 이래가 파헤쳐 가지고 이래 옆에서 한번 이래 이래 주고, 맨날 주는 건 아니고 일 년에 한 번이나 뭐 봄이나 돼 가지고 요래 한 번씩 주면은 요게 건강, 요게 건강해야 꽃도 화려하거든요.
아,
보시다시피 여기는 그래도 괜찮은데 여기는 다 죽어 가지고 찌그러졌죠.
예, 맞아요. 예, 예.
이거는 자리는 좋은데 잔디에 치고 그러고 예초하다가 자르기도 하고 막 이러니까 약한데, 요처럼 요래 건강하게 삼 년이나 오 년 정도 이렇게 키워보면요, 여기가 아주 막 아름다운 화원 동산처럼 이래 될 겁니다.
예, 맞습니다.
한번 요 쭉 돌아보면서 설명을 좀 해 주십시오.
예? 이거는 제가 장미를, 원뿔 장미를 심어놨기 때문에 계속 펴요.
아, 예, 예.
근데 내가 전지를 잘못해줘가지고 너무 늦게 해줘가지고 이게 꽃대가 다 안 올라왔거든요.
아니, 이건 건강한 겁니다. 건강하지 않으면 여기가 막 뽀글뽀글합니다. 장미들은 이래 건강할 때 선명합니다, 색상이. 요거를 심은 지 오래 안 돼 가지고 요런 식으로 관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그 아예 방치했다가 이게 잔디 때문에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예,
아, 요런 식으로 엣지를 많이 합니다. 잔디하고 이래 구분시켜 주는 거죠.
그래야 이게 살더라고요. 안 그러면 이렇게
예, 뿌리가 침투하게 되면 이거 못 삽니다.
다른 가지, 필요 없는 가지는 이렇게 다 잘라서 하는 게 낫죠.
예, 예. 그리고 화산석을 해가지고 밑에 물 빠짐도 좋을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예.
나무나 잔디 같은 모든 식물들은 물을 줄 때 푹 주는데 너무 자주 주면 안 됩니다. 어, 모세 뿌리들이 활력을 찾았을 때 그때 물을 한번 주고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한여름에도 그래 주는 게 좋지, 하루에 막 오전 주고 오후 주고 이래서 막 아주 뿌리가 숨을 못 쉬어가지고 스스로 위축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여기에 그 이렇게 심어져 있고 또 여기 그 앞에 가쪽에 공작 단풍 이렇게 심어놨는데 이게 축 처지니까 밖에서 보니까 이쁘더라고요.
예, 공약 단풍입니다. 예, 예. 어차피 조경이나 이런 것들은 스토리를 심어주거든요. 이야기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 이야기거리가 보면은 군데군데 가면서 크고 적고 그리고 리듬을 타거나 조화로워야 됩니다. 그러려고 하면 여기 같은 경우는 가 쪽으로는 키가 약간 더 커야 돼요. 왜냐하면 건물의 코너를 완화시켜주는 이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코너 쪽에는 약간 키가 더 크고, 그리고 가운데 쪽은 안에서 이제 창을 통해 가지고 조망을 갖다 좋게 하기 위해서 좀 자대부tum하게 어, 전원주택에서는 꼭 필요한 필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텃밭이네요.
텃밭인데 이렇게 날씨가 비가 와서 그런지 고추, 풋고추가 굉장히 좋아요. 연하고 가을 고추가 늙지도 않고.
예. 그래, 요래할 때는 이제 요래하면 되는데, 보통 농사 짓는 분들은 추석 전후 해가지고 밑에 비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계속 얼 때까지 꽃이 핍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더 이상 자라질 않거든요. 근데 이걸 비주면은 한 보름 정도 지나면 다 익어봅니다.
계속 열어요, 이렇게요.
맞습니다. 계속 이제 얼 때까지 핍니다.
계속 열어요. 풋고추를 실컷 따먹어요.
<laughs>